자, 이번 시간에는 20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설명하면 어떤 전자제품의 원가의 30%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우리가 구하는 것은 원가가 얼마 이상이냐, 이 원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 원가를 갖다가 우리가 X라고 정해봅시다. 그래서 첫 번째 기역. 그러면 원가의 30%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했는데, 그러면 정가를 정하는 기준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정가를 붙이는 기준은 두 가지가 있죠. 먼저 원가에 이익을 붙인다. 원가에 이익을 붙인다. 원가에 이익을 붙이면 이익되는 금액이 있겠죠. 이익이 될 때는 플러스가 붙습니다. 또 원가에 보통 할인된 가격이 있겠죠. 할인. 할인이라는 표현을 쓰면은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준은 이익을 붙이더라도 원가 X에 대한 이익이 되겠죠. 할인을 하더라도 지금 현재 우리가 정해놓은 것은 원가를 X라고 했으니까 원가 X1에 대한 할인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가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그럼 이 문제의 정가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가는 원가를 갖다가 우리가 X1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X 더하기 왜? 이익을 붙였다고 했죠? 그러면 원가 X의 이익이 몇 퍼센트냐? 30% 이익이라고 했어요. 이익. 30% 이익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X 더하기 30% 이익이니까 100분의 30x가 되겠죠. 자, 보통 이 문제는 분수보다도 소수로 고치는 것이 더 편합니다. 그래서 x 더하기 얘는 0.3x, 그래서 1.3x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문제에서는 정가는 그래서 얼마가 되냐? 1.3x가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원가가 있고 정가가 정해졌으니까 우리는 이제 판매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과연 판매 가격을 여기서는 어떻게 정했는가 보겠습니다. 전자제품의 정가에서 20%를 할인하여 이제 판매를 했대요. 그래도 뭔가 이익이 남는다는 소리겠죠. 판매. 가게에서 물건을 판매할 때 손해보고 판매하지는 않겠죠. 자, 그러면 판매 가격은 보통 정가에서 그 정가를 기준으로 여기서는 20%를 할인했다고 합니다. 할인. 20%를 할인. 뭐 여러분들 편의점 많이 가보면 되게 알겠지만 몇 퍼센트 할인이다. 어떤 옷가게에서도 몇 퍼센트 할인이지만 그 퍼센트 할인을 하더라도 그 가게는 일단 손해는 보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정가의 20% 할인이라고 했으니까 할인이라는 말이 나오면 여기에 마이너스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가는 좀 전에 우리가 1.3x였죠. 그래서 정가에서 할인해야 되니까 1.3x에서 20% 할인이니까 20% 할인, 우리 30% 이익을 볼 때 0.3으로 바뀌었죠. 20%는 그럼 0.2가 되겠죠. 0.2. 자, 그러면 다시 1.3x, 1.3x 공통인수를 빼내면 1만 남고 빼기 0.2가 되겠죠. 그래서 1.3x 곱하기 0.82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도 돼요. 20% 할인을 했으면 사실은 이제 0.8에 기준을 두고 물건을 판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1.3x 곱하기 0.8 바로 이렇게 식을 세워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문제를 보니까 그러면 그렇게 팔았을 때 이익이라고 써요. 이익. 그러면 판매 이익이 있겠죠. 판매 가격이 있으면 그 판매에 따른 이익이 발생을 하는데 그걸 가계부 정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래야 사업을 하더라도 뭐 예를 들면 내가 빚을 1년 단위로 1,000만 원을 빌려서 했다. 그러면 이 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얼만큼 내가 물건을 판매했을 때 이익이 발생하는 가지고 1년 동안에 은행에 갚을 수 있는 그런 계산도 우리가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이익은 이익은 판매 가격에서 당연히 물건의 원가를 빼줘야 되겠죠. 원가. 그래야 그게 이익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판매 가격은 우리가 1.3x 곱하기 0.8이었고, 자, 원가는 x 했으니까 이렇게 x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5,000원 이상이다. 이익이 5,000원. 그러면 이게 판매 이익인데 이것이 5,000원 이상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상. 이상. 그래서 우리가 식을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이 관계식을 세우는 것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 문제의 식은 바로 이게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부등식 푸는 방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 푸는 것도 어떠한 기준을 두고 푸는 게 좋습니다. 어떤 친구도 1.3하고 0.8을 곱하는데 곱할 필요 없죠. 어차피 곱하면은 소수 둘째 자리 나오죠. 그러면 곱하면서 또 100을 곱한다. 두 번 일하는 거기 때문에 아예 선생님처럼 먼저 10을 곱해봐요. 양변에 똑같이 10. 10을 곱하면 얘는 13이 되겠죠. 그리고 0.8은 그대로 가고, 그러면 이 항은 10을 곱하니까 10x. 그러면 5,000원이 50,000원이 되겠죠. 10을 곱하니까. 자, 그럼 여기서 또 0.8이 소수니까 또 10을 또 곱해요. 모든 항에다가. 그럼 얘는 130이 되겠고, 얘는 이제 8이 되겠고, 얘는 100이 되겠고, 얘는 50만 원이 되겠죠. 자, 수는, 단위는, 우리는 돈은 1, 10, 100 여기서 이렇게 쉼표로 체크해주면 또 계산 과정이 또 편하겠고, 얼마인지 동그라미 몇 개인지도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럼 130에서 8 곱하면 당연히 104가 되겠죠. 그리고 104x 빼기 100x 되고, 그리고 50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100x를 빼니까 4x 그대로 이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로 나누면 x는 바로 12만 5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문제에 맞는지 봐야죠. 원가는 얼마 이상인지. 그러면 12만 5천 원이 뭔가 이상이 돼야 된다 그러는데 수직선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수직선.
그러면 등호 들어가죠. 등호 들어가니까 색칠해주고 x값이 12만 5천보다 크니까 오른쪽으로 가죠. 그럼 이 부등식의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영역은 여기입니다. 영역이고 이 문제에서는 얼마 이익이다. 최소한 12만 5천원 이상을 이 원가를 12만 5천원으로 잡았을 때는 무조건 뭐가 발생한다? 이 제품은 이익이 발생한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5천원 이상, 이익이 5천원 이상입니다. 5천원 이상이었을 때 이 원가는 얼마? 12만 5천원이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